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육이들 자리를 좀 재배치해 봤답니다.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하니까 아이들 또 다 자리 재배치를 했어요. 이쪽은 해가, 이쪽 편에 해가 아침부터 오후 해질 때까지 해가 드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하영 다육이를 조금 위주로 배치를 했답니다. 하영은 지금도 잘 자라고 여름까지 자라주는 아이들이니까 해를 좀 많이 보고 하라고 이쪽으로 배치를 해줬어요. 동형이랑 하영을 조금 구분을 했답니다. 동형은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잠을 자는 시기잖아요. 동형은 겨울에 자라니까 이제 여름 되면 잠을 자잖아요. 그래서 반그늘이나 서늘한 곳에 키워야 하기 때문에 자리를 좀 배치를 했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은 하영을 하고 이쪽에는 동형을 조금 배치를 했어요. 이쪽 편에는 아무래도 해가 하루에 한 네 시간 정도 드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자리를 배치를 했답니다. 이쪽으로 동형을 좀 다 옮겼어요. 저쪽에 아직까지 매달이 남아 있는데 자리를 또 마련해 가지고 이쪽으로 옮길 생각입니다. 여기는 동형이랑 이렇게 금아이들, 금아이들도 반그늘에서 키워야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옮겨 봤네요. 이렇게 옮겼어요. 이제 이 아이들은 이제 잠을, 잠을 잘 거예요. 좀 있으면. 그래서 한 곳으로 모아 놓으면 물 관리하기도 편안하고 또 이게 반그늘이면 반그늘, 반그늘이어야지 되기 때문에 해가 좀 덜 드는 쪽으로 옮겼답니다. 손을 또 부지런히 놀려봤네요. 여기 이렇게 금 아이들은 반그늘에 있어야 되니까 이쪽으로 옮기고, 저기 저런 아이들 다 동형 아이들. 근데 저도 아직 동형, 하영 어떤 아이가 다 동형인지 하영인지 구분을 정확하게는 모르는 아이들도 많답니다. 근데 제가 대충 에오니엄 속 아이들하고는 다 동형인 줄 아는데, 그리고 또 정확하게 어떤 아이가 다 동형인가 이런 걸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조금 공부를 해보니까 약간 창 종류하고 이렇게 백, 요런 아이는 다 동형이잖아요. 화이트 그린이는 완전히 동형인지 다 알고 있고, 그리고 백분 바른 아이들이 또 동형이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없나?
다육이 얼굴이 백분을 바르고 있는 아이들이 거의 다 동형에 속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보이는 대로 구분을 지어 봤답니다. 에오니움 속 아이들은 이제 활짝 피어 있다가 서서히 잠이 들 거잖아요. 그래서 한쪽으로 몰았어요. 이렇게. 여기는 완전 시, 시커먼네. 흑법사 때문에 그러나. 예. 흑법사도 활짝 깨어 있다가 이제 서서히 얼, 입을, 얼굴을 이렇게 오므리게 되죠. 자, 잘 준비를 한답니다. 마비도 금도 그렇게 활짝 피어 있더니 조금씩 조금씩 오므려요. 태양 철화도 그렇고. 이렇게 동형은 이제 슬슬 자기들도 잘 준비를 한답니다. 이렇게 방울복랑처럼 여기 화면, 모기장 때문에 화면이 어둡네. 여기 방울복랑처럼 이렇게 백품 바른 아이들이 동형에 속한답니다. 지금 그런 아이는 다 동형이에요. 그래서 모았습니다. 모아놨더니 제법 동형이 없는 줄 알았던데 알았는데 많네요. 이 창 종류도 제가 정리를 좀 다 했어요. 창도 제가 풀분을 사다가 이렇게 풀분에다가 다 옮겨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정리하기가 딱 좋네요. 풀분이. 이건 고수님들이 창을 풀분에 키우시던데 여기 정리하기도 좋고 참 좋으네요. 여름에 이게 열을 안 받아서 좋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풀분을 사다가 창 종류는 몇 아이 되진 않지만 이렇게 다 정리해 봤습니다. 이쪽은 이제 이번 달 말 지나고 다음 달부터는 아예 위에 차광을 다 해놓고 가림막까지 할 거예요. 아예 비를 안 맞출 거거든요. 비도 안 맞추고 물도 완전히 단수시킬 거예요. 그래서 한쪽으로 모아 놓으면 관리하기가 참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해봤답니다. 아이들은 이제 요 위에다가 가림막까지 다 해서 아예 비 자체도 안 맞추고 그렇게 관리를 할 겁니다. 하영 아이들도 지금 비를 맞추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도 이런 아이들은 이제 보다 보고 혹시나 잎장이 물마름이 있으면 조금씩만 줄 거예요. 그리고 거의 물을 줄일 겁니다. 이제 칠월 장마 들어가면 이 아이들은 공중에 있는 습만으로도 아이들이 다 과습이 오기 때문에 이제 물을 좀 많이 많이 줄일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어차피 영상 찍어 소개하면 하는 김에 몇 아이 보내, 보여드릴게요. 물들은 아이. 아직 물을 안 빼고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얘는 파랑새예요. 파랑새가 아주 분홍새가 되어 있답니다.
색감이 요렇게 예뻐요. 형님들 파랑새들 막 못 자라가지고 치마 입은 아이들도 많던데 그래도 치마도 안 입고 요렇게 예쁘게 자라주고 있답니다. 물이 너무너무 곱게 잘 들어있죠, 아이가. 파랑새예요. 치와 린제도 아직까지는 물을 요렇게 예쁘게 드리고 있어요. 처음에 요렇게 꽃 모양 로제트가 얼굴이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짜리 아이들이 참 많았답니다. 저는. 저는 작은 아이가 좋았거든요. 이렇게 작은 아이, 조금 자그마한 아이, 이렇게 작은 콩분에 심어진 아이들이 참 예뻤어요. 자꾸 자꾸 이제 큰 아이로 옮겨가는 경향이 있네요. 여기는 치와와 린제예요. 얘도 물도 예쁘게 잘 들어있고, 이렇게 기운 못 차리던 일리시나도 이제 제 얼굴을 찾았답니다. 아이가 한 번도 이렇게 예쁜 적이 없었어요. 애가 겨울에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 상토만, 상토를 너무 낮게 잡아가지고 마사토만 많이 하고 상토를 자체를 많이 안 했더니 아가 고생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이제서야 조금 얼굴이 돌아온답니다. 제가 노숙시키면서도 상토를 너무 작게 잡아가지고 아이들이 고생을 많이 했답니다. 요번에 분갈이 할 때 좀 많이 높였죠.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제 조금 얼굴이 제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겨울에 고생했던 아이랍니다. 일리시나. 물이 들면 안에 연보라로 아주 곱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렇게 노숙하다 보니까 화상도 입고 해가지고 고생한 아이들이 많답니다. 여기 청성미인도 봄에 이 모기장 하기 전에 초봄이 딱 화상을 입었는데 엄청났었거든요. 화상을 엄청 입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입장을 좀 가위질하고 다 잘라가지고 하엽지고 하니까 이제 조금 미모를 뽐내는 중이랍니다. 이제 앞 속입장이 올라오면서 살살 미모를 뽐내네요. 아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 여기 다 가위 자국 보이시죠? 다 잘라가 밑에 하엽은 다 떨어지고 이제 이렇게 얼굴이 조금 살아나고 있답니다. 이제 좀 더 예뻐지겠죠, 이렇게. 아이는 많이 다져졌네요. 풀이. 아유, 그래도 물 많이 먹어가지고 아직까지 소리 들으시죠? 짱짱하답니다, 요런 아이들. 비를 일주일 전에 맞췄는데도 아직까지 아이들이 짱짱해요. 그래서 이제 아예 물 자체를 줄일 겁니다. 다 거의 다 지금 물 다 줄일 겁니다. 그래야지 아이들도 여름을 잘 버틸 수 있으니까 물 잘 거의 다 줄일 거예요.
또 보여드려야지. 개마옥, 저희 집 개마옥, 육 년째 구박받던 개마옥 지금 자구를, 와이구야, 자구를 지금 어마어마하게 다는데 또 성장도 달기 시작하니까 빨리 자라네요. 요 예쁜 것이 너무 구박을 많이 받더니 요렇게 예쁜 짓을 한, 한답니다. 예뻐서 자꾸 자꾸 영상에 출연을 하게 되네요. 이 셀 수가 없네. 돌리면 자꾸 떨어질까 싶어 지금 이 안은 이렇게 한 자리에 놔두고 가만히 <laughs> 쳐다보고 있습니다. 맨날 맨날 너무 예쁜 짓을 해가지고 예쁘죠? 저는 요 개마옥이 참 예쁘더라고요. 초창기에 제일 처음으로 집 다육이를 인지도 모르고 들이게 되나가 요 축전하고 개마옥이었거든요. 그래서 축전하고 개마옥을 특히 제가 좀 더 예뻐한답니다. 개마하고 예쁜 짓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 아이들이 다 살살 잘 깨어나고 있네요. 그래도 오늘은 꼭 이름 똑바로 불러줘야 되겠네요. 홍매화. 맨날 홍매화를 홍화장이라 하고 미안하네요. 홍매화. 홍매화는 또 물 많이 뺐죠. 엽전만 해도 물을 많이 들였더니 또 뺐네요. 이놈 비는 맞히면 보약이라 하는데 많이 맞췄더니 요렇게 됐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동형이랑 하형이랑 구분하면서 자리를 좀 재배치하면서 또 영상에 올려봅니다. 이제 요 아이들은 하형이니까 여름까지 잘 자라줄 거예요. 그래서 햇살 좋은 명당자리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답니다. 이웃님들도 동형 하형 구분을 해 놓으면 물주기도 좋고 요 햇살도 좀 많이 더 가려줘야 되니까 하형은 이렇게 관리하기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동형 하형 자리 재배치하고 또 이렇게 지나가면서 매다이 소개시켜 봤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